오, 잘 뛰네. 오, 멋진데. 포즈 해봐, 포즈. 뭐지? 아빠! <laughs> 어머머머.
누나 저기 보자.
자, 허리 펴고.
응.
자,
자,
해, 나 계속 찍고 있어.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자 여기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고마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마워.
<laughs>
받으시고 약소하지만 건강하시고
아이고 고맙네, 고맙다.
네.
항상 건강하십시오.
저기 저기 저 저 사진 찍는 거 봐.
어.
이준아 여기 봐봐. V V 사랑해요.
브이 해봐, 브이 잘하지?
이거 해봐. 사랑해요.
어머머머머머.
사랑해요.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사랑해요. 옳지. 사랑해요 시리즈 있잖아 이준아. 손가락 사랑해요 요것도 있고, 그렇지, 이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헐.
어, 그렇지.
자,
자, 이준이
됐어.
자, 이거 가져가가지고 이거 들고
이거 들고 가, 이거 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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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해봐.
가.
그러면은 이준이 올해 건강하게 잘 자라라. 여기 있어.
자,
자, 이따 줘 당신은 다시 당신한테 줄게.
왜?
당신한테 자, 이리 와, 하나 보자.
자, 한번 안아드려, 안아드려.
안아주세요.
뽀뽀도 해주고 고맙습니다.
뽀뽀 한 번씩 뽀뽀.
어이구.
아이고, 많이 컸다, 우리 이준이.
제대로 해야지.
일어서서
일어서서, 일어서서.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다시 해봐.
차렷하고 다시 해봐.
다시 차렷해, 일어서서.
다시 일어서.
자, 다시 차렷해가지고 아빠 이거 들고 있을게.
<laughs> 오류 났어? 오류 났어?
자, 해봐. 새해 복.
<laughs>
네.
옳지. 자, 이거 가져가.
어.
또 아버지한테 가서 뽀뽀하고.
가져가서 할아버지야 뽀뽀해고.
아버지 뽀뽀.
자,
자, 가봐. 할아버지한테 가봐.
자, 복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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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주머니.
<laughs> 귀여워.
주머니.
복주머니 이리 와.
자, 복, 자, 자,
여기 이리 와.
할머니가, 아버지가 보, 주머니 주신대.
여기 복주머니.
주머니.
자, 복주머니 이렇게 이준이 공부 잘하고.
자, 이준아 사랑해.
<laughs>
<laughs> 뭐 이렇게 부끄러운 얼굴을 지어?
자, 여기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입니다. 여기 아빠 있고요. 네,
네.
그럼 여기 블루베리 어, 터진 걸로 먹어볼게요.
너무 잘한다.
네, 너무 잘하죠?
어.
유튜브 하는 애 같죠, 꼭.
어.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어.
드디어 블루베리를 먹어봤더니 어떤 거요? 할게요.
음.
이거 엄청 커다래요. 이것도 엄청 커다래요.
어머, 너무 잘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해봐.
이것도 엄청 커다래요.
<laughs> 끝날 생각. 어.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해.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오늘 이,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어머머머, 너무 똑똑해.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머, 너무
안녕.
이야, 너무 잘한다.
잘해. 오늘 이야기 재밌었냐고.
이렇게 하면서.
입에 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머머머머, 너무 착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현서 공부 열심히 하고.
어.
응.
네.
응.
어머, 너무 예쁘다.
현비는, 어, 아이 예뻐.
우리 현비 너무 예뻐.
현비는 어디 가지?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현비도 유치원에서, 이거 오빠 거. 현비도 유치원에서 공부 열심히 하고, 어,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어, 사랑해.
네. 네.
어, 아이 착해.
어, 지금 열어보는 거 아니에요?
응. <laughs> 사랑해.
고맙습니다 했어?
응, 일로 와.
아니,
이주일도 가서 할머니한테 안겨.
우리 현비는 그래도 애기다, 아직.
가서 점프 점프해서.
<laughs> 귀여워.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애기라는 줄 알았더니 뭐야.
고개 그냥 들이받고 오는 거.
자동 세배 세배 할머니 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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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세배 안 하면 선물 없다.
세배 앉아서 앉아서 새해 복 많이
아유, 앉아, 불 앉아.
어.
받으세요.
응.
새해 복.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잘 가.
어, 가, 가서, 가서.
어, 가서 가서.
한번 사랑해 뽀뽀해줘.
응, 우리 집 사랑해.
뽀뽀해줘, 빨리. 뽀뽀. 한번 뽀뽀해줘.
응.
에휴, 나.
아유, 사랑해.
빠져.
자.
응, 가 이제 저거.